가위바위보.
17만 5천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말씀할 것 같으면 제가 투투를 깬 기념으로 권순민 선수가 선물을 보내줬어요. 바로 해적 뚝배기를 보내줬단 말이죠. 되는 거야? 짠! 투투랑 닮았죠? 일단 선물해주신 권순민 선수 아주 감사링 드리고요. 지금부터 시작한다. 다음 주 커피 걸고 투투 뚝배기 깨기.
연습판? 본판?
아, 남자 한 번에 가야지.
여기 이제 그거 투투라고 써놓읍시다.
남자예요? 형님, 형님, 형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부터. 자.
그 다음에 누구?
어우야.
나와라.
안 뽑히냐?
야. 어이씨.
아. 아. 나와라.
저는 녹차 밀크티로 하겠습니다.
저는 헤이즐넛 카페라떼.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로 가자.
네.
네.
네. 두 번째 언박싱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걸 다 치우고. 자, 무게가 좀 무겁거든요? 근데 모양을 보면 키보드 같긴 한데. 내가 아까 힌트를 물어봤거든? 근데 뭐라 그랬지? 힌트가 카트라이더. 그리고
그러면
키보드.
선수들 필수품이라 그랬어.
키보드네.
키보드.
무조건 키보드네. 그럼 커세어 사준 거 아니야? 와, 진짜.
이거 뭐야? 근데 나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잘 몰라.
일단 가격은 17만 5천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전문가야?
진짜로?
예.
헉, 이런 걸 받아도 돼?
와. 네. 쓰세요. 그래?
이거 뜯어볼게요. 아씨. 언박싱 컨텐츠가 근데 성격 나오기 되게 좋은 것 같네.
다음 주에 칼 들고 오시겠다.
어.
언박싱 하게?
이제 새로운 식칼좌.
<laughs> 신칼좌.
신칼좌. 신칼좌.
나도 커세어 말만 들어봤어.
와, 부럽다. 나 키보드 바꾸고 싶다.
와, 대놓고 눈치 주네.
뭔 소리야?
내놓으라 이겁니까? 와, 어떻게 뜯는 거야?
이거 여기를 들면 돼요.
아. 오.
자, 보여주시죠.
와.
보여주세요.
이거 봐. 아.
한번 여기 눌러보세요.
아! 쉬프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
이겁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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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그냥 약간 개그 캐릭터긴 했는데 지금은 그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냥 잘 달립니다.
우와, 우와, 진짜 무겁다.
지금은 그냥 잘 달려요.
우와. 자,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사무실에 이걸 꽂아서 카트를 엄청 할 겁니다. 그럼 이제 퇴사당하게.
지금 팬들이 그 카트걸 그만하고 이제 선수로 데뷔하라고 이거 선물해 준 거 아니야?
아, 지금 여러 팀에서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일단 두두카 들어왔는데요. 두두카는 됐고요.
네, 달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락스랩터스의 130체.
제가 이걸로 더 열심히 해서 모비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프릭스는 기대보다는 좀 아쉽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 분위기를 오늘 뒤집어낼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비를 깨는 것은 종민이가 도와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네 번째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되고 있습니다.
저요?
아프리카 프릭스와 락스랩터스의 첫 번째 트랙은 신화 신들의 세계가
저보다 더 훌륭한 그 영혁이 형이랑
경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첫 번째
박감
네!
경기부터 달려보시죠.
네.
시작!
귀여운 선수지요.
홍삼 배도라지 즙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선수입니다. 중반부까지는 아예 그래픽을 못하고 있었어요. 한 자리 포인트였는데 막판에 세 게임 만에 다 따라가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모습이 됐는데 리그장에서 어태커들의 약간 단점이 잘 가다가도 실수하면 못 올라오고 점수 획득할 때 또 1등 이거 같이 다행하자라는 생각으로 그런 마인드로 플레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야! 와. 목을 쓰는 사람이라며 저에게 이런 선물을 주셨어요. 와!
김진 선수의 위치가 얼마나 훌륭한지 텐션 조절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 먹어볼까요?
너무 많이 이렇게 좀 흥을 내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유현 선수, 문호준, 황인수, 전대웅, 이재영, 거기에 박두현과 황인호, 김기수가 속해 있습니다.
다 드셨나요? 양이 많죠?
11번 신자유연이 여러분들을
먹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맛이야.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치열한 이름 속에 옐로우 라이더는 과연 누가 결정이 될까요? 첫 번째 트랙의 신화 신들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트랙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목소리 잘 나오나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인터뷰 기대합니다.
네, 이제 리그 시작합니다.
네, 이제 시작합니다.
네.
자, 안녕.
방금 톡톡이 찍고 왔는데요. 언박싱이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는 다 했고, 자, 이거는 핑크 뮬리에 유리병까지 있대요. 와, 대박이다. 이거 이렇게 꽂는 거야. 이거는 딱 사무실에 놓으면 아주 인기 있는 척 많이 할 수 있고 좋을 것 같아요. 저 제주도에서 왔는데 자기 제주도 갔다 왔다고 제주 감귤 주신 분, 감귤 초콜릿 주신 분 아주 감사하고요. <laughs> 귀여워. 이거는 와플이구나. 짠. 아침에 아메리카노와 와플로 식사하는 나 그런 멋있는 사람 코스프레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헉!
너무 귀여워. 토끼인가 봐. 토끼야. 이건가 봐. 헉? 근데 나 진짜 무드등 갖고 싶었는데. 이제 이사 갈 거니까 새 집에 놓으면 되겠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사진도 받았고, 아니야, 저기 또 있어. 잠깐만. 여기 이렇게 포토카드도 만들어주셨어요. 뒷면도 있어요.
클로저.
이렇게 편지야? 편지가 이렇게 많... 이건 페이크인가? <laughs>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편지 봉투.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했습니다. 와! 엄청나버려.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요.
예, 어떻게 다 들고 갈지 고민이라 걱정이라고 하네요.
그러게. 괜찮아. 다 뭐 짊어지고라도 갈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꼭. 아.